제가 만약에 기존에 쓰시던 것처럼 빡빡하면 힘을 많이 줘서 막 어우 막 이래야 되거든요. 그리고 롤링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안 발리니까. 그런데 보시면 저 롤링 10번도 안 했어요. 그런데 불구하고 흡수요? 흡수 잘 돼요. 저는 성인이잖아요. 저는 성인인데 제가 이 포포크림을 쓰고 화장을 했거든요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지금 발림성이 너무 좋고 크리미하고 실키해서 제가 손 몇 번 터치 안 했는데 다 먹었어요. 지금 보시면 윤기가 반질반질 도는데 지금 화면에 제대로 안 잡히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아쉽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실제로 보면은 윤기가 잘잘잘 흘려요. 오일을 바른 것 같은? 우리가 보통 포포크림은 밤 중에서도 고체밤 같은 느낌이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, 그리고 메이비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너무 기름지진 않나요? 화장돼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 화장돼요. 저 이거 바르고 화장해요.